출애굽기 4장 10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모세가 계속해서 자기는 갈 수 없다고 부적절한 감을 느끼고 자기는 무능하다고 느끼면서 자꾸 뒤로 물러섭니다. 근데 하나님의 인내는 크셔서 계속 답을 주시죠. 설득하시고. 그래서 이제 모세는 다음 목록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세 가지 표적을 보여주신 후에도 모세는 마지막 이제 거부를 하는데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첫째는 자신이 은사를 주거나 결함을 채우실 수 있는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답을 주시죠. 11절, 12절에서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고 귀를 만들었고 그렇게 했느냐. 내가 다 또 누가 소경되기도 하고 누가 말도 잘하고 못하고 하는 것은 다 내가 하는 거지 않느냐. 11절, 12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하나님이 또 주신 답은 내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내가 너의 대변자로 아론을 붙여주겠다. 이렇게 섭리적인 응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두 번째, 아론을 붙여주시는 것은, 그럼 원래는 모세를 하나님이 쓰시려고 했는데 모세가 자꾸 거부하니까 차선책으로 아론을 붙여주시는가? 그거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에게도 그런 고민이 있을 수가 있죠. 내가 그때 순종했더라면 최선의 길로 갔을 텐데 내가 그때 불순종하는 바람에 할 수 없이 나는 차선책으로 간 거 아닌가. 아, 그때 순종했을 걸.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아졌을 텐데 라고 우리는 인간적으로 생각합니다만은, 그럼 하나님의 주권에 있어서 뭐가 이렇게 문제가 좀 생기죠. 그래서 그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사실 모세가 말 못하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원래 마음 깊은 곳에 아론을 생각하고 계셨고, 사람이 자꾸 핑계를 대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 바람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려고 하셨다가 그것 때문에 저렇게 되게 하시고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모세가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러 가는 것은 모세의 무능함이나 또는 아론의 유능함, 모세가 말 못하고 아론이 말을 잘하고 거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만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결정적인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모세가 가면 말을 못하니까 실패하고 아론이 말을 잘하니까 성공하고, 그러면 인간의 유능 무능의 하나님의 일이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게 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인간의 능력에 따라서 하나님이 거기에 매달리게 되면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통제권을 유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만으로 충분하다는 겁니다. 네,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누가 말 잘하는 사람을 만들고 말 못하는 사람을 누가 만들었느냐. 네, 나에게 문제가 달려있지 너는 나를 신뢰하기만 하면 된다. 모세의 문제는 뭔가 하면 나는 무능합니다 한데 사실 무능한 게 문제가 아니라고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셨죠. 모세의 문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문둥병을 만들기도 하시고 낫게도 하시는 하나님, 나일강을 한순간에 멸망시키실 수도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그것을 신뢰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12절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하나님께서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다 넣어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친히 함께 하셔서 도우신다는 약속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모세에게 하신 약속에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 모세 혼자만 보내려고 하셨는데 자꾸 힘들다 그러니까 아론을 뒤에 가서 덧붙여 주신 것이 아니고 이 부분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고 필수적인 부분이었다는 것을 우린 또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는 말이 13절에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오 주여라는 말하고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하고 모순되지요. 오 주여 이 말은 당신이 주님이십니다. 당신이 모든 것을 주의 뜻대로 하실 수 있는 통치자시요 주권자십니다 해놓고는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또 그 뒤에 하나님이 가라 하셨는데 그 말에 대해서 또 거부를 합니다. 이게 이제 모순된 거죠. 모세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노하시는 것은 모세가 부족해서 노하는 것도 아니고, 무능해서 노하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분명히 계시하셨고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다 내가 할 말도 주겠다고 하셨는데도, 근데 이 원문에 보시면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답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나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이런 식으로 소위 막말로 하면 배째라 하는 식으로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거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가 하나님만을 신뢰하라고 말씀을 계속 하시는데도 그렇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노를 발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주신, 하나님 자신이 모세에게 맡기신 과업에 충분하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근데 그 충분하신 하나님, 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겁니다. 지금 그게 이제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그러니까 모세가 한 말에 대해서 나는 입술이 뻣뻣하고 둔한 자니이다라는 말에 대해서 뭐 네가 말을 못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그래 네가 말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그 고충, 고민, 부담 그걸 다 인정하시고 수용하시면서도, 내가 너와 함께 있지 않느냐 하냐, 내가 어떤 하나님이냐, 너와 함께 가는 하나님이 내가 어떤 하나님이냐. 입을 만들기도 하시고, 말을 잘하게도 하시고 못하게도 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나지 않느냐. 그러니까 나를 너는 신뢰하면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모세는 자신의 그 성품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성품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봤어야 됐습니다. 나는 무능하다, 말 못한다, 뭐하다, 뭐하다, 부족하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그걸 바라보면 하나님의 일을 못하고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일을 가라고 하시는 하나님, 보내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보내소서, 다른 사람 보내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이런 표현이 잘못된 것이고 또 지쳐버려가지고 자꾸 하나님이 설득하셔도 아이고 나 이제 모르겠습니다. 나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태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노를 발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동행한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계시해 주시고 내가 어떤 하나님이라는 것도 약속도 주시고 승리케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모든 적과 대항하는 그 세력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우월하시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요 공급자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는 나를 신뢰하느냐? 너는 나를 단순히 신뢰하면서 그 길을 가겠느냐? 이렇게 이제 물으시는 것입니다. 모세에게 막 용기를 주시고 그 무능함감을 다 없애버리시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막 불어넣으셔가지고 할 수 있다 막 이렇게 하시고 또 모세를 확 바꾸셔가지고 말도 잘하고 막 늙은 그 부분은 막 젊게 막 변화시키시고 이런 것도 아니시고 모세의 그 모습 그대로 모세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 그것도 뭐 황금 지팡이로 변화시킨 것도 아니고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보내시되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순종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변화시키시는 능력, 창조의 능력, 그런 권능들이 모세를 통해서 흘러나가게 될 것입니다. 믿음에 기초한 하나님을 믿는